자, 반갑습니다. 오늘 바람밭에, 바람밭에, 너울밭에, 동북동 바람은 힘듭니다, 역시. 아, 오늘 이게는 보자. 앞쪽에 루어 앤 테냐 하신 사장님 두 분 조항이고요. 그 다음에 아, 생미끼, 예, 생미끼입니다. 생미끼. 한 번씩 간혹 가다가 씨알이 좀, 음, 사지급도 한 마리씩 보이던데, 여기 일단 사지 두 마리 있다던데 찾지는 못할 것 같고, 아, 이 정도 씨알이, 예, 요거는 루어만 하신 분, 루어만 하셨고요. 그 다음에 생미끼 평균 조항을 보니까, 음, 어, 이거는 물어주는 마리수, 예, 물어주는 마리수, 뭐 열, 열아홉 마리 정도 되고요. 평균 조항이 한 스물다섯 마리에 서른 마리 정도 이렇게 보이고요. 여기도 있네요. 자, 아, 요는 한 사십 마리 정도 넘겠다, 갈치가. 아, 오늘 이만큼 하고 들어갑니다. 아, 오늘 막, 아, 바람 많이 불어나니까 별로 <laughs> 그래 크게 할 말이 없어요. 예. 사장님 다 고생하셨다, 오늘. 포인트 몇 번 옮겼는데, 뭐, 쉽지만은 않았어요. 예. 고기 나오는 자리가 다 좁은 자리가 되다 보니까 쉽지가 않고, 예, 넓은 자리 와가지고 새벽 타임에 한 타임 받았는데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우리 고생하신 사장님들. 예, 사장님 고생하셨어요, 사장님. 표정이 손 한번 들으라니까. <laughs> 감사합니다.